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모두 응답되고 마침내 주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사랑, 나의 생명 찬양하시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사랑이 되시고 생명이 되십니다. He's our love, He's our life. My Lord, my Jesus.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아멘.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one and two, three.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Psalm, Book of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one to three. The Psalm of David. 우리 십팔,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 Let's read together. Ready? Go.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Verse three, 삼 절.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주님 사랑합니다. 이 제목입니다. Lord, I love you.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느낄 고난과 고통이 그의 인생을 덮쳤습니다. 얼마나 힘들었느냐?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고백을 했죠. Psalm chapter twenty-three verse four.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그냥 언제 죽을 줄 모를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살았던 거예요. 왕 사울이 수천 명의 군사를 풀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King Saul, the first king of Israel, tried to kill David. Why? 왜 사울이 데이빗을 죽이려 했을까요? Was David evil? 데이빗이 사악하고 나쁜 사람이었나요? No. Because David will be king after Saul. 왜냐하면 다윗이 사울을 이어 왕이 될 것이기 때문에 사울이 죽이려고 했어요. 우리는 전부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는 전부 왕입니다. We are children of God and we are kings following Jesus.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다 왕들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가운데 어쩔 수 없습니다. 미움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매일매일 이끌어 가시는데 God has been guiding our lives every day. There are so many troubles and problems surrounding us. 정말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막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뭐 하시냐고. In the midst of problem, we pray. God, where are you? Where are you, God? God is with us all the time. 하나님이 어디 계시긴요? 우리와 함께 하시죠. 언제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Jesus is with you even this time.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왜 우리를 안 도와주시고 이 어려움 속에 그대로 놔두시는가? 놔두시는 게 아니에요. 방임하는 게 아니죠. 지켜보고 계십니다. 왜? 우리가 그 문제 가운데서 성숙하고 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강해지도록, 성장하도록, 성장을 위한 성장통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고백하기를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The trouble gave us lesson and wisdom to us. 고난은 우리에게 교훈과 지혜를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고 있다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고난 앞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고통을 호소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할 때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 더 아파하세요. When you have pain, Jesus have more pain. 우리가 고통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은 더 큰 고통을 가지고 있어요. 자식이 아파 보세요. 자식이 아프면 부모는 더 아픕니다. 저도 우리 이제 예나까지 이제 네 명을 키우는데 애들이 막 아프면 정말 대신 아파주고 싶어요. 그러나 그럴 수가 없죠. When my children were painful and sick, I was so painful, more painful, because I'm father of them. 저는 그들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아파하고 고통하는 걸 보면서 더 아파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예수 안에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의심하거나 망각하거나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되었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매일매일 삽니다. 하나도 우리 인생에 벌어지는 일이 우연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삼십일 절에 말했습니다. 참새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아니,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게 뭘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이 우주 공간에. 아무도 신경 안 쓰죠. 그러나 그 참새 떨어지는 것, 참새가 팔리는 것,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 머리카락까지 다 세고 계시다. God count how many are there your hair. Do you know how many hair do you have?
Hair. Many.
Many. Exactly how many?
I can.
But God knows.
Yes.
Because God created you. 우리는 머리카락이 그냥 많다 이거만 알지 몇 개인지는 몰라요. 누가 머리카락 세로 알겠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Matthew chapter ten verse thirty-one, God said, I count your hair.
Matthew chapter
That means I know you everything.
ten verse
한번 보겠습니다. Matthew
chapter ten.
chapter ten, 마태복음 십 장 verse thirty-one. I'm sorry. thirty, thirty-one. 삼십 절, 삼십일 절. Read. Let's read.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Any more many sparrows.
Two sparrow were sold by the single Assarion, but it's God allowed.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David found the love of God in the trouble, not in the peace, not in the success. 다윗은 성공과 평안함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한 게 아니라 David found love of God in his trouble. 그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삼 대 비극이 있다 그래요. There are three tragic in lives. What is that? The first. 삼 대 인생의 비극이 뭐냐? 첫째, 좋은 가문에서 태어난 것. The very good family. Someone was born in very good family. This is curse. This is tragic.
이게 무슨 말이에요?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다는 게 왜 비극일까요? Second, 좋은 머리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 If somebody is very clever, that's tragic. 머리가 영리한 게 비극이래요. Third, 세 번째, 조기 성공. Success in the very early time in the life. 젊은 나이에 성공하는 게 비극이래요. 이게 인생의 삼 대 비극입니다. 왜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고 좋은 머리를 가지고 태어나고 어린 나이에 성공하는 게 왜 비극일까요? 그들은 인생의 깊이를 모릅니다. 고통의 의미를 모릅니다. They don't know how wonderful the trouble is. The meaning of trouble, the value of trouble in our lives. 우리 인생 가운데 고통이 주는 교훈과 위대함이 얼마나 대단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면 고통을 겪은 만큼 우리는 성숙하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어요. As much as you have trouble, you can love Jesus. You can find, you can find out the love of Jesus for you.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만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칠흑같이 어두운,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 우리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터널은 반드시 끝이 나고 어둠은 걷히고 새벽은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인생에 내가 언제 이 고통에서 벗어날까? 다윗은 고통했으나 원수의 손, 사울의 손에서 기적적으로 벗어났을 때 그는 시편 십팔 편을 썼습니다. Okay, let's go back to Psalm chapter eighteen. 우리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읽었는데요. 시편 십팔 편은 너무너무너무 멋진 찬양이에요. 저는 특별히 시편 십팔 편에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도 너무 귀하지만 왜 귀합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이 절 여호와는 verse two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Especially I I love the verse, Bible verse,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enty-nine. 전 특별히 십팔 편 이십구 절을 아주 좋아하는데요.
Let's read Psalm chapter eighteen verse twenty-nine. 십팔 편 이십구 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 let's read together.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삶을 막아서고 있는 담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삶을 힘들게 하는 적이 누구입니까? 이제 믿음으로 담대하게 적, 적군을 향해 나가십시오. 담을 뛰어넘으십시오. 저는 오늘 새벽에 잠이 깨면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응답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적군을 향해 달리기로, 담을 뛰어넘기로 다시 한번 결심했습니다. You can jump out. The hurdle, the trouble means hurdle. You can jump. You can go through the enemies. You can attack through the power of God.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으로 적들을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적이 많다고 두려워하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적이 많을수록 승리 후의 기쁨과 감격은 넘쳐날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생명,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요 나의 사랑이십니다. 우리 육신의 삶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아직도 기쁨과 소망보다는 고통과 두려움과 아픔과 문제가 가득하다 할지라도 even though there are still problem, trouble, sorrow in your life, don't worry about that. Like a David. 우리 시편 십팔 편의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 여전히 오늘도 살아가야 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산성이 되어주시고 반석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실 때 주님 사랑합니다. Oh Lord, I love you. You are my life. You are my love. 우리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며 주님, 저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주님, 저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겠습니다. 오늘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Lord, 할렐루야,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할렐루야.
For me, where there's
주님을 찬양합니다.
The
할렐루야, 할렐루야. Oh God, I love you, Lord. I love you, Jesus. Pour your love, pour your wisdom, your power unto him. God, I know that I'm sure you love the brother Emmanuel. You created him. You guided him. Even you are with him all the time, all the way. Hallelujah. We want to see your glory through his life. Oh God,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Give him your peace. Give him your wisdom. Give him your power. Hallelujah. Hallelujah.